안녕하세요. 유튜브 CC 자막을 사용합니다. ULUGAMES 글로리2 다크니스 궁수로 백오십 렙까지 무과금 플레이하였습니다. 글로리 일 후속작인데요. 글로리 일 플레이 영상은 유튜브 카드로 안내드렸습니다. 글로리 직업은 기사, 사냥꾼, 마법사가 있습니다. 저는 사냥꾼 선택했습니다. 글로리 특유의 외형 변신 플레이했고 날개, 팩, 탈 것 강화했습니다. 자동 퀘스트, 길찾기, 전투로 one click 성장 가능합니다. 보스 자동 도전으로 빠르게 레벨업할 수 있습니다. 패배하면 현질 팝업창 또는 강화 관련 안내가 나옵니다. 오프라인 자동 전투로 경험치를 올릴 수 있는데 기본 열 시간 줍니다. 시간을 추가하고 싶다면 시간의 모래병이라는 아이템을 구매해야 합니다. 인게임 재화인 귀속 루비 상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스무 시간까지 보관 가능합니다. 하루에 네 시간은 직접 플레이하고 나머지는 스무 시간 오프라인 자동 전투 걸어두면 이십사 시간 게임하는 거랑 같네요. 레벨을 올리면 혜택 메뉴가 오픈됩니다. 쿠폰 입력에서 쿠폰을 입력해주세요. 저는 공식 사전 예약 쿠폰 사용했고요. 구글 사전 예약 쿠폰은 글로리 투 다크입니다. 오십만 골드 주네요. 백 레벨까지 무난하게 올라가는데 이후 보스, 메인 퀘스트가 막힙니다. 이때 일일 퀘스트, 던전 결투장을 돌아주며 경험치를 쌓아 레벨업합니다. 그러면 백오십 레벨까지 올라 일 차 각성을 할 수 있습니다. 백오십 렙 이후 즉시 각성하려면 캐시템 루비를 사용하고 아니면 퀘스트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금방 끝나기 때문에 굳이 캐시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 차 각성을 하면 전직, 투력 폭증, 화려한 신규 외형이 활성화됩니다. 패시브 스킬이 추가됩니다. 준비된 각성이 구 차까지 있네요. 덜덜 서버 오픈 팔 일차 레벨 삼백이십이 되면 신의 땅 고단계 결투가 오픈됩니다. 가로형 기적의 검 같아요. 머리 쓰지 않고 화라는 거 하고 현질해주고 전투력으로 비비면 끝나는 게임입니다. 이런 게임은 뽑기운이 필요가 없어서 시간이 중요합니다. 시간은 과금을 통해 아낄 수 있고 경험치 던전을 추가로 들어가려면 VIP 사 이상 달아야 합니다. 루비 구백구십구가 필요하며 이만 오천 원 결제해야 합니다. VIP 카드 백팔십 일 구매 후 남은 루비로 월 정액 지원 구매 가능합니다. 성장지원금 주정액도 하려면 추가 결제가 필요합니다. 글로리 다크니스 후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